조심해. 안녕하십니까, 마도삼촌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마도언니입니다.
지금 오늘도 돌돔 낚시하러 출발합니다. 어, 가기 전에 마트 요 식당에 들려갖고 점심 먹고 출발하겠습니다. 이게 정식입니다. 가격도 싸고 돈가스도 맛있고 가라아게도 맛있고. 정식이 더 맛있겠는데.
음, 너무 깨끗하게 먹었네.
자, 포인트 와서 이제 채비하고 첫 캐스팅 했습니다. 지금 청물이라고 바닥이 다 보이네. 고기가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네, 느낌이. 와, 시작부터 피봤습니다. 성게가시 찔리갖고.
너무 느낌 좋거든요. 원줄 십팔 호, 원줄 삼십 호, 목줄 십이 호.
그 정도는 외울 때 안 되나? 어. 와, 진짜 이 바보 아니잖아. 그 정도 하면 그냥 뭐 눈 감고도 외우겠어.
자, 오늘 채비는 원줄 십팔 호, 오, 아니다, 다시. 원줄 십팔 호 맞나? 어? 목줄 삼십 호. 그 다음에 뭐?
목줄 왜 삼십 분? 아니, 원줄 십팔 에 목줄 삼십 분 무슨 안 했는데 내가 한 번도 안 썼는데.
아, 한다. 어, 무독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채비는 원줄 십팔 호, 목줄 십이 호, 뽕돌 삼십 호. 카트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다시.
쉽겠다. 돌돔 낚시 안 하사도 해야겠다.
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다 있으면 무니까 대충 있는 거 던져보고 상황에 따라서 맞춰 쓰면 되는 거지.
아, 잠깐만. 어, 왔다, 왔다. 내 거 왔다. 어,
뭐야?
첫 캐스팅에 바로 어, 강강도 한 마리 했습니다. 지금 바닥에 김이 붙어갖고 엄청 미끄럽네요. 조심해, 진짜. 조심해. 돌돔이 같다. 내려갔어. 그래, 크도 안 한데 우리 힘을 쓰노.
조그만 게 힘, 힘이 엄청 좋네. 어, 힘들어.
자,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가서 또 맛있게 요리해가지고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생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
성게, 따개비 꽉 찼네. 네. 오늘은 돌돔 한 유비끼 한번 해볼게요. 질기네, 껍질이. 지리하고 회하고 요래갖고 어, 한잔 하겠습니다. 유비끼 이거 해본 거 이거는 실패입니다. 실패. 너무 질겨갖고 못 먹겠네. 그때 한번 성공했는데 이번에 너무 좀 짧게 한 것 같습니다. 그냥 샤브샤브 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. 음, 샤브샤브 맛있다. 자, 한잔 하겠습니다.
와, 맛있다. 음.
자, 한잔 하시지.
짠.
껍데기입니다, 껍데기.
음.
음, 맛있다.
음.
이래 푹 삶아도 막 쫀득쫀득하네. 자, 볼살입니다. 볼살. 음.
살살 녹지?
음. 한잔 하시지. 없네. 푹. 오씨. 자, 한잔 하시지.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.